이거 똥 제거하는 거는 재미가 없어.
겁나 힘들어요. 똑같은 걸 계속 되풀이해서 하고 있어야 돼요, 이거.
아, 저도 해봐서 압니다.
이제 똥 제거하는 거 진짜 재미없어.
<laughs> 진짜 재미없어. 핵노잼. 핵노잼.
노잼.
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참
끝도 없이 해야 돼, 끝도 없이. 아, 제일 중요하죠. 제거를 안 하면.
똥 제거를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?
똥 제거를 안 하면 물감이 울퉁불퉁 묻어가지고 유약 작업을 할 때 물감이 다 껴나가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똥 제거를 안 하면 두 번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똥 제거는 깔끔하게 할수록 좋습니다.
결국 표면이 매끈매끈하게 깔끔해야 물감도 예쁘게 먹는다는 말씀이시죠.
네, 그렇죠. 이런 것들이
요런 지저분한 걸 다 떼야 됩니다.
물감 속에 들어가면 다 표시가 납니다. 그리고
사장님이 되게 싫어하시는 작업.
이거는 누구나 <laughs> 싫어하는 작업일 거예요.
성과도 안 보이고 에휴,
끝없이 되풀이 해야 되고.
예뻐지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.
맞아, 맞아. 표도 안 나는 거지, 이건. 누가 이런 그림 그리면 그냥 샥샥샥 한 번에 되는 것 같지만 절대 수 없이 터치를 해서 그림 하나가 나오는 거죠.
이 인고의 작업입니다.
라인을 또 긋고 또 긋고 그을 때마다 생기는 똥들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수도 없는.
이게 흙에다가 그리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겠죠?
당연하죠. 이 흙 가루가 우리는 똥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들이 정말 무수히 많습니다. 이렇게 제거를 한다고 해도 또 붓으로 털어내던지 해야지, 안 그러면 물감 속에서 굳어버리면 딱 하니 점처럼 표시가 납니다. 아주
이렇게 똥이 떨어져서 쌓이게 되죠. 똥천지입니다. <laughs> 똥천국. 그래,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는 보면 재미가 있는데.
그렇지. 재밌죠, 그림은.